테마 4 숙의민주주의. 1. 시민민주주의는 의사결정의 참여자들이 상호작용의 과정 중에 각자의 선호를 기꺼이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한다. 2. 대의민주주의의 한계가 대표의 실패라면 직접민주주의의 한계는 숙의의 실패라고 할 수 있다. 3. 숙의란 참여행위로서의 투표 혹은 선택 이전의 이성과 논리 등에 근거하는 깊이 있는 심사숙고 혹은 그 과정을 의미한다. 4. 숙의란 타율적으로 주어진 결정안에 대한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심사숙고 과정을 통해 결정을 위한 대안을 만들고 그 대안이 정책이 될 수 있도록 선택하는 민주주의 과정을 의미한다. 5. 숙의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대표성, 참여, 정보와 지식, 숙의 시간 등의 요소가 필요하다. 6. 숙의민주주의가 반영된 제도에는 공론조사, 합의회의, 시민회의, 주민배심 등이 있다. 7. 숙의민주주의는 단순히 민주적 의사결정의 강화에만 기여하는 것이 아니며 숙의 과정이 없으면 지불하였을 각종 갈등과 비용을 절감하고 높은 수준의 사회적 통합성을 확보할 수 있게 한다. 8. 여론조사의 숙의와 토론 과정을 보완한 공론조사는 정제된 국민 여론을 수렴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다. 9. 공론조사는 조사 대상자들을 한 곳에 모아 일정 기간 동안 공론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다. 10. 공론조사는 조사기간이 상대적으로 장기이므로 조사 중간에 대상자가 탈락할 가능성이 높다. 11. 우리나라의 경우 원자력 발전소 공사의 중단 여부를 놓고 공론조사를 활용한 사례가 있다.